너무 갑작스러워서 오늘 나올 줄은 몰랐는데.
원래 다음 주였는데 상황이 좀 바뀌어서. 그 와중에도 그냥 너가 보고 싶어서 미치겠더라. 그래서 막 열정적으로 뛰어왔지.
그래서 바로 호텔에 온 거야? 그리고 뭐 네가 뛰어왔냐?
버스가 달리고 막 그랬지. 야, 그래도 최대한 빨리 예약하고 최대한 열심히 기다렸지. 그리고 집 가면 엄마랑 부딪힐까 봐 너만 보고 싶었는데 다른 사람 눈치 보긴 싫더라.
말은 그렇게 해도 너 좀 달라졌어. 눈빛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.
너 그 와중에 내 몸은 언제 봤냐? 나 아직 옷도 안 벗었는데.
아니 뭐 그거를 막 눈으로 봐야 하냐? 맨날 같이 있었는데 그냥 보이는 거지.
군대에선 할 게 운동밖에 없잖아.
이 옷 벗겨도 돼?
왜? 벗기고 싶냐?
어, 벗기고 싶어.
어?
벗기고 싶다고. 네, 네가 입고 있는 이 옷 벗기고 싶어.
그럼 벗기면 되지. 자, 벗겨.
와, 진짜 이건 너 가슴이 더 커졌어. 뭐야 이게?
<laughs> 이상해?
아니, 너무 좋아. 손에 잡히는 이 단단함, 이게 내가 그리웠던 감촉이야. 이거 몇 번이고 상상했었어. 네 가슴 만지는 내 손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입에 물고.
하, 잠깐만. 하, 갑자기 아, 너무 너무 센다.
그동안 나 없이 어떻게 참았어? 이 예민한 가슴으로.
어.